오래된 원장님도 느낌적인 느낌으로 운영하시는 부분을 늘 깔끔하게 정리해 주셔서 속이 시원합니다.
느낌적인 거 없으면, 감성적인 거 없으면 아동미술 학원을 하지를 못해요.
맞아. 음,
근데 이제 그렇게만 운영을 하다 보면은 뒤죽박죽인 것 같고 엉망인 것 같고 아우 진짜 머리 아프고 막 이런 상황이 계속 계속 발생한단 말이죠.
맞아.
그러니까 요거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자 우리.
원을 길게 운영하실 때 원장님들께서는 아, 그동안 내가 이렇게 막 흩어놨던 것들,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싹 서대로 뭔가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, 이렇게 돌리면 되겠다라는 게 좀 많으신 것 같고.
네네. 어, 응, 응, 맞아. 그러니까. 응. 어, 들으니까 조금 설득됐어요?
어, 네. 왜냐면 행복하대잖아요.
<laughs> 그럼 이분에게 드리기로 할게요.
네. 네.
땡땡땡땡 님이신데,
그래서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던 중에 커리큘럼 구성법을 오픈한 소식을 듣고.
네.
와, 난 살았다. <laughs> 아, 죽을 뻔했는데 살렸어.
어.
그러니까 이분 드려야 되나?
그러니까, 어, 네. 그럼요.
<laughs>